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볼 제품은 SY에서 나온 슈퍼히어로즈인데요. 슈퍼히어로즈 중에서 배트맨 시리즈입니다. 배트맨 시리즈 해가지고 배트맨에서 나오는 뭐 배트맨, 배트걸, 로빈, 뭐 나이트윙, 그 다음에 악당 뭐 펭귄맨, 뭐 조커, 뭐 그런 다양하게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그 중에서 로빈은 배트맨의 제자이자 뭐 범죄와의 전쟁을 함께하는 파트너로 그의 뭐 단순한 따까리라고 그러죠. 좀 약간 속어로, 조수를 넘어서 뭐 전문 곡예사이자 숙련된 파이터인 동시에 명민한 탐정이기도 한데요. 안타깝게도 젊은 시절 로빈은 자기 과신과 경험 부족으로 심심찮게 곤경에 빠지고 하는 바람에 번번이 다크나이트가 구조활동에 나서야만 했다고 합니다. 누구나 다 처음에는 어리숙한 거죠. 그러다가 발전하는 건데, 그 다음에 차후에 이제 나이트윙으로 이제 나중에 변신을 하죠. 자신의 캐릭터를 버리고 난 이제 예전에 난 예전에 내가 아니야 하고 탁 나이트윙으로 변신하는데, 그 전에가 로빈 변신이고요. 총 8개 시리즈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영 저스티스에 나온 로빈이고요. 예, 영 저스티스에 나온, 예, 이거는 이제 나이트윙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뭐 로빈하고 나이트윙하고도 다양하게 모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요건 이제 레고 정품에 있는 거고요. 지금 읽어드린 거는 저 레고 홈페이지에 있는 거 그대로 읽어드린 겁니다. 자, 어떤 제품인지 볼까요? 조금 이번 제품은 그닥 마음은 안 들더라고요. 예, 카드가 두 장이 들어있는데요. 조커하고 배트맨이라고만 써 있습니다. 펭귄맨인데도 조커라고 써있죠. 카드 품질은 별론데 뒷장에 이 배트맨이라는 로고가 굉장히 멋있는 것 같고요. 뭐 SY 설명서인데 몇 번 보여드렸는데 다 많이 다 조립한 거고요. 아하, 로빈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제가 참 지금은 많이 찾아보고 하지만 예전엔 참 저 그린랜턴하고 <laughs> 그린랜턴을 조커라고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그거 아니라고 가르쳐주기도 하셨는데 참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예전엔 참 처음에 <laughs> 망토도 양팔에 꼈었죠. 몰라서 <laughs> 양팔에 꼈더니 그거 아니에요. 그거 많이들 알려주셨는데 덕분에 많이 배우고, 예, 많이 늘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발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는 설명서가 또 그 개판이 세요. 저 위에는 이렇게 끼우라고 돼 있는데 밑에 설명서에는 또 이게 이렇게가 있네요. 어떡하란 말이야 나보러. 그래, 맘대로 하세요. SY가 참 설명서가 마음에 안 들어요. 큰 박스 같은 경우는 뭐 레고 정품을 그대로 베끼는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좀 작은 미니 피규어나 그런 경우 같은 경우 좀 엉망이고요. 레고 프렌즈 같은 경우에도 SY에서 종종 나오는데 설명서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피규어는 그냥 무기거치대는 간단히 완성하고 봉하고 무슨 수갑이 들어있는 것 같고요. 자, 피규어를 만들어 볼까요? 자, 로빈이라고 써있는데 다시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고요. 하여튼 뭐 이번엔 배트맨 시리즈여가지고요. 저 뒤에 배트맨 갖고 있는 거 다 꺼내봤습니다. 총 12종인가 13종이 나오네요. 미니 피규어만 찾아보면 더 나올 것도 같은데 <laughs> 도대체 배트맨을 몇 개를 조립한 거야. 아이고, 뭐 그러고 보니까 그 슈퍼히어로즈도 슈퍼히어로즈인데 히어로 팩토리도 짝퉁을 하도 조립해서 히어로 팩토리 부품 갖고 줄넘기를 만들어서 우리 조카님이 줄넘기도 하기도 하는 것도 옛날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죠. 아이고, 근데 그나저나 히어로 팩토리가 없어서 우리 조카는 어떡하나. 아이? 표정이 왜 이렇게 십주구리 하죠? 그리고 다리는 숏다리 방식인데요. 네, 숏다리 방식인데 다리는 움직입니다. 숏다리 방식에 움직이는 게 있고 안 움직이는 게 있는데, 스폰지밥 어디 갔냐? 있는데, 네, 스폰지밥 같은 경우는 안 움직이죠. 그것도 SY에서 나온 건데, 그거는 숏다리 방식이지만 귀엽게도 움직입니다. 최근에 움직이는 게 본 게 그것도 반지의 제왕, 예, 그 호빗 쪽 그렇게 움직이는 거 있고요. 얼굴 표정은 조금 뭐라고 그럴까, 이게 어떻게 보면 저스티스 버전 같은 <laughs> 느낌도 들기도 하는데, 하여튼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얼굴 씌워주시면 완성입니다. 너무 귀엽게 생겼다. 예? 예, 로빈 표정이 물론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약간 좀 미숙한 그런 건데, 저스티스 버전보다 더 작게 나오면 어떡하니? 같은 회사에서 나온 건데. 이게 어른 같고 이게 애가, 이게 저스티스 버전 같네요. 바뀐 거 아닌가 <laughs> 싶은 생각도 드는데, 예, 하여튼 이렇게 좀 귀여운 캐릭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유의 그 노란색 망토 제품되어 있고, 나중에 성숙하게 나이트윙으로 돌아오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하시고 이렇게 울지 마시고, 슈퍼맨도 한번 보여드려야죠. 몇 번 보여드렸으니까 뭐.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고요. 예, 다 지금 여러분들은 다 아무래도 이렇게, 로빈처럼 좀 어리숙하고 미숙하고 좀 실수도 많이 하고 그러지만, 나중에 크게 되시면 저렇게 이제 나이트윙으로 멋지게 태어나셔서 성숙하게 되시니까 지금 너무 이렇게 뭐 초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또 공부 열심히 하시고 지금 맡은 자리에서 하실 수 있는 일 최선 다하시면 언젠가 멋진 나이트윙이 되시거나 더 멋진 배트맨이 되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